안녕하세요. 온빛 시니어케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시니어 복지제도가 정말 크게 바뀝니다. 오늘은 꼭 알아야 할 핵심만 일 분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통합돌봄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삼월부터 전국 시행됩니다. 이제 몸이 불편해졌다고 바로 요양원으로 가는 구조가 아닙니다. 내가 살던 집에서 의료 요양 돌봄 서비스를 지자체가 한 번에 연결해줍니다. 두 번째, 국민연금 감액 기준 완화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월소득이 약 오백만 원 이하라면 일을 해도 국민연금이 깎이지 않습니다. 세 번째, 노인 일자리 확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노인 일자리는 백십오만 개, 역대 최대 규모로 늘어납니다. 네 번째, 정말 중요한 변화. 요양병원 간병비 급여화입니다. 그동안 백 퍼센트 본인 부담이던 간병비가 앞으로는 단계적으로 본인 부담 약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낮아집니다. 다섯 번째, 에이아이 기반 독거 어르신 안전관리가 시작됩니다. 문제가 생긴 뒤가 아니라 문제가 생기기 전에 먼저 살피는 구조입니다. 마지막으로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자녀 소득과 상관없이 부모님 형편만 보고 의료비 지원을 받게 됩니다. 정리하면 이천이십육 년은 시설 중심에서 집 중심 돌봄으로 바뀌는 해입니다. 이 영상 도움 되셨다면 주변에 꼭 공유해 주세요. 온빛 시니어 케어였습니다.